자, 그러면 이번 시간부터 우리가 이제 반복문을 구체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이 반복문이라는 것은 워낙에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문법적인 어, 요소들 또는 어떤 다양한 형태가 존재합니다. 각각의 형태는 어떤 경우에 썼을 때 아주 효율적으로, 아주 짧은 코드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고, 그리고 가장 원초적인, 원시적인 형태의 반복문을 우리는 살펴볼 거예요. 자, 우선 이 반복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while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while. 자, while이 영어로는 무엇 무엇 하는 동안이란 뜻이죠. 예. 이 무엇 무엇 하는 동안이라는 것은 어떤 조건이 만족되는 동안 반복적으로 실행한다 라는 그런 느낌으로 이 while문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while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가 이렇게 등장하면 이 프로그래밍 언어는, 그 컴퓨터는 아, 이제 반복문이 등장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while문 뒤에 따라오는 값이 무엇인가를 봅니다. 그래서 이 while문 뒤에 따라올 수 있는 값은 두 개예요. true 아니면 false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 boolean이라는 데이터 타입이 온다는 거죠. 마치 if문 뒤에 뭐가 와요? boolean이 오는 것처럼 while문도 뒤에 boolean이 옵니다. 자, 그러면 boolean을 여기다가 제가 false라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콜론을 한 다음에 그리고 줄 바꾸고 여기에다가 print 어, hello world 라고 이렇게 입력하고 그리고 얘를 실행하면 어떻게 되냐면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됩니다. 아무것도 실행이 안 돼요. 그건 왜 그러냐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반복문이 실행이 될 때 이 while문 뒤에 따라오는 값이 true, false 둘 중에 하나만 올 수 있는데 만약에 그 값이 false라고 한다면 이 반복문은 실행되지 않고 그냥 끝나요. 그래서 밑에다가 제가 어, after while, 자, while문 뒤에 있다라는 뜻으로 after while이라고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실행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after while만 화면에 출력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이 코드는 여기 있는 이 값이 false이기 때문에 실행이 되지 않은 것이고, 그리고 여기 있는 after while은 어, 이 반복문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문과는 다른, 예, 이 반복문에 속하는 건 얘고요. 이 after while은 반복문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어, 반복문이 끝난 후에 이렇게 after while이 화면에 출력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true를 false를 true로 바꾸고 제가 한번 실행을 해보겠는데 여러분은 굳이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제가 하는 걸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거를 딱 실행을 시키면 어때요? Hello World가 쭉 내려오죠? Hello World가 내려올 뿐만 아니라 지금 눈에 여러분들 눈에는 잘 표시가 안 될 수 있는데 사실은 계속 계속 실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작업 관리자를 열어보면 이 컴퓨터의 어떤 현재 상태를 볼 수가 있잖아요. 자, 여기서 자세히를 열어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실행하고 있는 아톰 브라우저가, 아톰, 아톰 에디터가 컴퓨터의 자원을 이렇게 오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그리고 파이썬도 같이 올라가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 Hello World라는 것을 무한히 반복해서 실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아톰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컴퓨터의 이 자원을 쓰고 있는 겁니다. 어때요? 메모리도 계속 증가하고 있죠. 씨피유도 증가하고 있고, 예, 바로 while문에다가 이 뒤에 true를 쓰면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에스씨를 누르면 그때 실행되고 있었던 것이 실행이 멈추면서 씨피유의 점유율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반복문이라는 것은 굉장히 간단해요. 보시는 것처럼 while 뒤에다가 true를 주냐, false를 주냐에 따라서 다르게 동작하는데 여기에 있는 값이 true라면 이 while문 뒤에 있는 이 값, 이, 이 while문에 속해 있는 이 들여쓰기 되어 있는, 같은 들여쓰기 되어 있는 코드들이 무한히 반복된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여기, 여기에 있는 값이 false라고 한다면 이 while문에 속해 있는 코드는 아예 실행이 되지 않고 끝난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루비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루비에서 한번 해보죠. 자, 이 점 Ruby 파일을 만들고요. While 그리고 어, false 그리고 Ruby는 do로 시작합니다. do로 그리고 end로 끝나고요. do와 end 사이에 있는 구간이 반복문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puts hello world라고 입력하고 그리고 puts 어, after while이라고 이렇게 코드를 작성한 다음에 실행을 시켜보면 어, 자, 보시는 것처럼 after while이 이렇게 after while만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값이 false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코드가 실행되지 않은 것이고 그 결과 반복문은 실행이 되지 않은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 있는 코드를 true로 바꾸고 실행을 시켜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무한히 hello world라는 텍스트를 화면에 출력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자연스럽게 컴퓨터의 그 자원도 지금 이 아톰이 다 독점하고 있는 상태일 겁니다. 자, 반복문이라는 것이 어떤 문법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아시겠나요? Ruby나 파이썬이나 거의 비슷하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반복문에서 while이라고 하는 것은 자, while이 먼저 등장하고 예, while이 먼저 등장하고 그 다음에 이 while 뒤에 오는 값이 true냐, false냐에 따라서 이 while문의 본문 영역이 실행이 반복해서 실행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실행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while문에 대해서 반복문에 대한 기본적인 문법을 설명드렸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이 while문을 이용해서 조금 더 어, 세밀한 제어들을 한번 해봅시다.